통통 배통불입니다. 네. 제가요, 오늘 이거를 준비했거든요. 이게 뭐, 뭐, 뭐냐면, 제가 슈퍼에 갔더니, 이쪽에 처음 프라모델이라고 써있거든요. 어? 총 프라모델. 그래서 이걸 이천 원을 투자해서, 아니, 두 개를 사천 원에 투자해서 샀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네, 전동건을 먼저 개봉하고, 음, 제가 미리 뺐습니다. 제가 지금 조립하겠습니다. 네? 조립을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네. 제가요, 이렇게 순식간에 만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파란색 통을 공개할 건데요. 저 스나이퍼입니다. 스나이퍼. 다음 시간에 보세요. 네? 우 눌러주지 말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엄청 좋아요. 나빠요는 엄청 나빠요. 그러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